아, 활용 좀 주지. 아, 개 잡것이 진짜. 희망찬 음악이 나오고 있어. 갑자기 희망찬 음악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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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안 돼. 부정타. 게다가 여기서 옷을 벗고 있다고? 옷을 벗고 있으면 더 부정타지. 안 돼, 안 돼, 안 돼. 저 사람을 잠깐 밖에다 꺼내놓고. <laughs> 신성한 곳에서 옷을 벗고 있어? 안 되지. 신성한 활용과 수룡의 비늘이 나오는 곳인데 저렇게 알몸으로 있다고? 저런 음란한 상태로 있으면 안 돼요. 부정타요. 일단 저 캐릭터를 끌어내고. 왜 여기 들어와 있는 걸까? 옷 벗고 있는 게 길조라고요? 진짜? 이 캐릭터가 안에 있는 게 더 좋을까? 아니야. 부정타. 안 돼. 용들이 노한단 말이야. 용들이 노하기 때문에 안 돼요. 감히 옷을 벗고 있어 하고. 이렇게 의복을 딱 차려입고 이러면서 까야 돼요. 제발 나왔으면 좋겠다 이거. 제발 나와서 편안하게 승급할 수 있게. 제발! 제발! 으! 몇 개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 갑니다. 좀 편안하게 승급 가보자. 안 뜨면 또 스트레스인데 또. 갑니다. 아, 잡종. 제발 아저씨 좀 주세요, 하나만. 5개째. 무슨 비늘인지. 잡종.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어떻게 8개가 또야? 어저께 스물 몇 개, 어저께까지 스물 몇 개 또 깐 것도 다 잡종이었는데 30개가 연속으로 지금 꽝인데? 와, 거의 30개 가까이 지금 꽝이야. 개씨.
아, 제발. 제발. 갑니다. 두 개. 두 개 꼬! 꼬! 아, 잠깐만. 부금을 바꿔야지. 구경 온 거구나. 자, 간다잉. 제발. 어디 보세나. 용상이님, 제발 활용 하나만 주세요. 제발. 아, 오, 정말 용의 비늘이군. 하지만 용의 비늘이라고 해서 다 수룡이나 활용은 아니라네. 아류들이고 대부분 아류들이고 정말 드물지. 제발. 무슨 비늘인지? 예엠병. 무슨 비늘인지! 으악! 오케이. 3시간 모아서 <laughs> 두 개 먹은 건데 진짜 걔 엿같다, 엿같아. 아, 근데 이미 저 뭐야, 그 저번에 활용 두 개 뜨고 나서, 그니까 20개 깠을 때 활용 두 개가 나왔었거든? 그 이후로 30개 넘게 깠는데 안 나왔어. 처음에 20개 깔 때 두 개 나왔었고 활용이. 그리고 30개 넘게 지금 깐 상태인데 아직 안 나온 상태. 자, 깐다잉. 그래서 들어갔어. 뽀이 뜰 것 같은데? 뽀이? 아씨. <laughs> 놀랬네. 아, 놀랬네. 축하네란 말 보고. 깡빈을 하나 더요? 이 수령하고 바꾸자고요? 오케이, 그럼 일로 오세요. 수령. 오케이. 하나 더 가볼게요. 한 개 더. 가져갔어, 이제. 용비 가져갔고. 그치. 그러면 그렇지. 슬슬 용비를 깔아 가볼까? 3분 남았네.
12시 땡 하고 깝시다. 자, 새해도 됐으니까 그 기운을 받아서, 새해의 기운을 받아서 활용의 비늘이 뜨면 된다. 자, 이제 까볼게요. 아, 진짜. 여기 보고. 아, 진짜 개같다. 이거 활용의 비늘. 드무니까 하나만 줘봐라. 어? 이 잡거사 개색. 에휴. 개똥겜 똥겜 개똥 쓰레기겜. <clears throat> 개똥겜 개똥겜. 개당 25만 전에 5개요? 비늘 5개? 사서 까볼까? 그니까 싸긴 싸네. 지금 엄청 싼 가격. 거의 한 3분의 2 가격이라 엄청 싼 거야. 사서 가볼까? 100만 전에 5개? 거저다. 그래, 거저네, 거저. 거의 한 40만 전 정도 하는데, 거의 거저인데. 오케이, 콜! 5개 지금 바로 까볼게요. 바로 깔게요. 지금 바로 다이렉트로 깝니다. 5개 콜. 아, 제발 제발 5개 제발 현타 안 오게. 100만 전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네, 5. 오케이, 고. 감사합니다. 나 진짜 나와서 현사로 지금 올리고 싶다. 떠가지고 현사로 바로 그냥 사냥 가고 싶은데, 아, 어떡할까? 어디서 가볼까? 국내성으로 한번 가볼까? 부여는 2개 먹었으니까 국내성으로 한번 가볼까? 국내로 한번 가보자. 국내로 저번에 여태껏 부여에서 2번 먹었었으니까 먹고 나서 계속 안 나왔어서 여기선 다 소진한 것 같아 왠지. 그니까 국내성으로. 신년 운세? 아, 잠깐만, 운세 좀 보고 가자. 오늘의 운세.
전력 질주래. 전반적으로 무난하고 큰 무리가 없는 하루입니다. 하지만 한 번쯤 예상치 못했던 일이 발생할 확률이 있어 보입니다. 다행히 당신과 별로 관계가 없던 사람이 당신에게 도움을 주거나 연락을 해옵니다. 이로 인해 하던 일에 있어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이고 새로운 전기를 마련하는 것까지도 가능해 보입니다. 잘 넘기면 기력이 회복되어 다른 일도 잘 넘어가게 됩니다. 오늘은 가까이 있는 사람을 기쁘게 해주니 먼 곳에 있는 자가 행운을 들고 찾아온다는 말을 실감하게 되는군요? 행운? 행운? 아, 저게 진짜 운세대로 맞을까? 행운이라는 말이. 그러면 이것까지 까는 거면 총 25개 까는 거야 지금. 내 거 까는 게 기존에 20개 깠었고 이번에 5개까지 하면 25개째인데, 그리고 중간 사이에 20여 개, 아니 30여 개 정도 더 깠었고 30개 좀, 30개 정도 되겠다. 그럼 스택 쌓인 게 총 몇 개지? 50, 한 50 몇 개 정도 스택이 쌓여있는 상태거든. 활용이 안 나온 게. 이번에 나오면 진짜 다 해결되는 거야. 나올 때 됐어. 용의 비늘을 가지고 왔어요. 어디 보세나. 용의 비늘이라고 해서 다 수룡이나 활용의 비늘은 아니라네. 정말 드물지? 무슨 비늘인지? 잡종 개. 아, 저 뽀이 진짜. 잡종! 아, 활용 좀 주지. 아, 개 잡것이 진짜. 희망찬 음악이 나오고 있어. 갑자기 희망찬 음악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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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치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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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키.
와, 미친, 미친.
우와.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와. 나도 모르게 육성이로 튀어나오네. 비명이 튀어나오네.
현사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coughs> 아, 야, 이게 나오네, 나오네, 나오네. 와, 진짜 대박이다. 아니, 앞에 두 개째 안 나오길래 좀 약간, 아, 이번에도 나가린가? 라는 생각이 압도적으로 비율이 높았어. 이번엔 <laughs> 나가리다. 나가릴 건가? 싶은 그런 생각 있지. 그게 내 마음속에 한 80% 정도 차지하고 있었거든? 안 될 거란 생각이 그러니까 80%였지. 아, 나오네. 아, 좋다. 어우, 씨. 드디어 해결이 되는구만. <laughs>
와, 진짜 축하드려요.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10,000원 후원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 나 근데 방금 소리 지를 때 창문이 다 열려 있었는데 괜찮겠지? 원래 이렇게 소리 지르려면 창문 다 닫아놓고 질러야 되는데 <laughs> 창문이 열려 있었어서 바깥에 들리거나 그러진 않았겠지? 예전에 그 뭐야, 블러드본 코스 되게 어렵게 잡은 거 있었잖아. 아유, 형 감사합니다. 아니, 그 뭐지? <clears throat> 예전에 코스 그 노체력에 칙하게 들고 깼었을 때, 그때 막 내가 온갖 소리 소리 지르면서 막 그날 일요일이었나? 막 소리 소리 지르면서 잡았잖아, 그놈을. 다음날 관리실에서 연락 왔거든. 그래서 그때 이후에 소리 지르려면 항상 문 다 닫아놓고 하거든. 창문? 창문 다 닫아놓고 하는데, 지금 방금 창문 환기시키려고 창문 좀 열어놓은 <laughs> 상태였는데, 나도 모르게 그 육성으로 그냥 아! 그 소리가 튀어나왔어. 그때 그 코스 잡을 때도 막 소리 소리 지른 게 나도 <laughs> 모르게 막 지른 거였는데 흥분돼가지고 지금 너무 흥분됐었다. 자, 나머지 하나 더 가볼까? <clears throat> 나 후원 감사합니다.
자, 역배분들 축하드립니다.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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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개새끼야, 넌 뒤졌어! 죽어, 이 새끼야! 어! 아, 왜? 아! <laughs> 나
<laughs> 저 때가 밤 막 11시, 10시 막 이때였을 때라 <laughs> 저때 저거 하고 며칠 있다가 코스 잡으러 갔을 때 코스 일요일날 하루 종일 소리 질렀거든? 코스 잡을 때. <laughs> 다음날 연락 왔어, 관리실에서. <clears throat> 막 너무 시끄럽다고. <clears throat> 전화 오더니 무슨 게임하냐고 막 그렇게 물어보더니 너무 시끄럽다고 소리 좀 자제해달라고, 소리 좀 지르지 말라고. 그렇게 연락 와서 그때 이후부터는 저렇게 소리 지르면서 다 닫아놓고 하거든? 닫아놓고 하면 저렇게 질러도 괜찮아. 왜냐면 창문 다 닫아놓으면 밖으로 안 새니까 소리가. 근데 열어놓고 했을 때라 저때. <laughs> 근데 저것보다 코스 잡았을 때 소리가 더 막 바락바락 소리 질렀을 걸 내가 아마. 저 노가리 말고, 로가리우스 말고 코스 잡았을 때가 절정이었어. 그때 코스만 되게 오래 걸렸잖아. 노체력 치카게로 가니까 다 한 방에 죽어. 한 대도 안 맞고 깨야 돼요, 한 대도. 너무 어려웠어 그때. 재밌긴 했었지 그때 저거 깰 때. <clears throat> 승급술사. 현사가 되고 싶어요. 어디 체력과 마력이 충분한지 볼까요? 충분하시네요. 비늘은 갖고 오셨어요? 모두 가지고 오셨군요. 옥황상제님께서 좋아하실 것입니다. 옥황상제가 병 걸렸다고 했어, 그치? 그래서 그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수룡과 <laughs> 화룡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clears throat> 용왕은 특이하게 이제 토끼의 간을 가져다 달라고 하잖아. 근데 옥황상제는 <laughs> 수룡하고 활용 비늘이 필요한가 봐. 병 치료를 위해서. 그럼 약속한 대로 현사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삼매진화와 호체술을 가르쳐 드렸습니다. 이제 현사가 되셨습니다. 야, 됐네. 야, 이게 되고 제일 밑에 있다. 다른 사람들 다 많이 올려놨나 보다. 와, 드디어 됐구나. 이제 편하게 맛 쭉쭉 올려서 <clears throat> 산적굴 가면 돼요, 이제. 산적굴로. <clears throat> 지금 상태에선 계속 완캐 돌아야 돼, 완캐. 호체주술은 사실 의미 없는 마법이에요, 이거. 왜냐면 이게 쿨타임이 길어. 쿨타임 60초에 지속시간 30초밖에 안 될 거야. 한번 써볼까? 거봐. 아, 지속이 60초고 쿨타임이 250초였어?
와, 쿨 타임 4분. 그러니까 3분 동안 쓰질 못해. 이게 저주를 마법 방어해주는 마법이거든요. 저주만. 마법까지 방어해주지는 못해. 저주만 방어해주는 걸 거야 아마. 지속시간 이거밖에 안 돼서 사실 의미가 없어. 왕캐 저주도 막아주긴 하는데 지속시간 이거밖에 안 되잖아. 그럼 나머지 3분 동안은 저주를 받을 수 있는 거라 똥마법이에요, 똥마법. 아마 이거 끝날 때쯤이면 <clears throat> 180초 남아있는 거잖아.